여러분, 오늘은 현대인에게 매우 흔하면서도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리는 질환, 바로 고혈압과 고지혈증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두 질환은 심혈관 질환, 뇌졸중, 심근경색 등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합병증의 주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증상과 예방, 그리고 치료법을 제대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1. 고혈압과 고지혈증이란 무엇인가? 고혈압. 고혈압은 혈관 내 혈압이 정상 범위 이상으로 지속적으로 높은 상태를 말합니다. 성인 기준 수축기 혈압이 140 mmHg 이상이거나 이완기 혈압이 90 mmHg 이상이면 고혈압으로 분류됩니다. 혈압이 높아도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고지혈증. 고지혈증은 혈액 속의 지방 성분, 특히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정상 범위를 초과한 상태를 말합니다. LDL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거나 HDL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으면 혈관에 쌓여 동맥 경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지만 장기적으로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입니다. 2. 주요 증상. 고혈압의 증상. 대부분 초기에는 증상이 없음. 일부 환자에서는 두통, 어지럼, 가슴 두근거림, 피로감 등 비특이적 증상. 장기간 관리하지 않으면 심장, 뇌, 신장 손상으로 이어짐. 고지혈증의 증상. 대부분 무증상. 매우 드물게 피부나 눈 주위에 노란 지방 덩어리 황색종 나타남. 합병증으로 협심증, 심근경색, 뇌졸중 발생 가능. 3. 예방. 생활습관 개선. 균형 잡힌 식사, 채소와 과일, 통곡물, 생선 중심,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당분 제한. 적절한 체중 유지, 과체중은 혈압과 콜레스테롤 증가 위험. 규칙적인 운동, 걷기, 수영, 자전거, 근력 운동 등. 금연과 절주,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혈관 손상 가속. 스트레스 관리와 수면. 스트레스는 혈압 상승의 원인이 될 수 있음. 충분한 수면과 심리적 안정 필요. 정기 건강검진. 혈압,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확인. 조기 발견을 통해 합병증 예방. 4. 치료. 고혈압 치료. 약물 치료, 이뇨제, ACE 억제제, 칼슘 길항제 등 의사 처방. 생활습관 개선 병행 저염식, 체중 조절, 운동. 고지혈증 치료. 약물 치료, 스타틴 계열 약물로 LDL 감소. 식습관과 운동 병행, 포화지방 제한, 채소 견과류 생선 섭취, 규칙적 유산소 운동. 합병증 관리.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은 환자는 혈압과 콜레스테롤 동시 관리. 정기적인 혈액 검사, 심전도, 심초음파 등 검사 필요. 5. 마무리. 정리하면 고혈압과 고지혈증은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없지만 심장병, 뇌졸중 등 심각한 합병증을 초래할 수 있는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예방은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금연절주, 스트레스 관리가 핵심입니다. 조기 발견과 약물 치료, 생활습관 개선을 병행하면 합병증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기억하시고 정기적인 검진과 생활습관 관리를 통해 건강한 심혈관과 장수 사회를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삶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